와, 이걸 맞춰? 오케이, 이렇게 레오나 뒤에 숨어서 레오나가 기본 스탯이 좀 바루스보다 나으니까 대신 맞는 것도 not bad예요. 제가 맞을 바엔 레오나가 맞아주는 게 훨씬 나아. 피음화 채우고 이런 식으로 도란이라 피 좀 채우고 치속일 때 한 대씩 치는 거 은근 쏠쏠해요. 이것도 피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빡세네. 선신발이 좋아 보인다. 선신발의 포션. 그리고 지금 탐켄치가 집이잖아요. 광전사니까 지금 레드도 있고 평타 한 대 치면 이득이거든요. 이러면 이득임. 자, 이렇, 이러면 이득이죠? 플래시 뺐죠? 그리고 레드 한 대 더 못 치고, 그리고 지금 평타 칠 수 있으면 치고, 평타 한 대 치고 두 대 더블유큐. 딜교 이쁘게 했죠?
습니다.
어? 이거 킬인데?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E 맞추고 더블유큐 마나 곧 있으면 도니까 이 판 스킬을 너무 많이 써서 원래 이렇게 안 부족한데, 그리고 레오나한테 E 써달라고, 그러면 E 쓰면 더블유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안 맞았다. 포션 미리 먹고.
적에게
아, Q도 못 샀네. 확실히 레오나는 단단하긴 하다. E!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대포 못 먹기만 해도 이득이에요. 어차피, 어차피 지금 궁은 맞춰도 비전으로 빠지기 때문에 궁은 일부러 안 썼고, 여기서 탐켄치 top이잖아요.
이러면은 이즈 잡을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이즈 이거 집 타이밍 꼬여서 집 가도 손해고 안 가기에도 좀 뭐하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 갈 거임. 웬만하면 킬 안 주는 편이니까. 갔죠 집? 그래도 이득이에요. 근데 집을 늦게 보내서 타워 한 두 칸, 세 칸은 먹을 수 있음. 그냥 집을 끄는 것 자체가 킬을 못 따도 킬 딴 거랑 같은 이득을 봐서. 탐켄치가 어? 맞았다. 씨씨 연계해주고 평, 평, 평 더블유큐 철갑궁 하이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리고 지금 top으로 갈게요.
적을 처치.
E 이런 거 알아서 센스껏 서포터도 바루스가 Q 당기고 있으면 이제 E를 해주면 이렇게 빨리빨리 밀죠. 피했다. E 깔아놓고 치감 위에서 싸우면 돼요. 치감 위에서 이런 식으로. 이렐리아 스펠도 빠지고 잡았죠?
포탑 방패가
구인수로 가고 마체 간 다음에 치감칼 하나 두릅시다. 이런 거 만약에 각 나오면 궁으로 그냥 걸어버려도 돼요. 근데 저렇게 먼 거리는 이제 고tier로 올라갈수록 다 피하니까 최대한 붙어있을 때나 받아치는 용도가 좋음. 자, 이런 거 연계 궁으로. 그리고 레오나 궁까지 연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합의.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너무 살짝 턴 너무 많이 썼어요 지금. 뽑고 상대 보고 사일러스 그렇게 못 컸네? 그러면 그냥 이렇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일러스 잘 컸네? 그럼 마법저항 먼저 올려도 되고, 어차피 딜은 충분하니까 이렇게 상황에 따라 올리면서 지금 이제 엄청 지금 잘 큰 타이밍이잖아요. 구인수도 빠른 시간에 떴고 이제 마치 하이템까지 올리는 중이라 그냥 포지션만 잘 잡고 이번에 스펠 도는 타이밍에 한타 한번 잘 끝내면 상대팀 무난하게 서렌 칠 듯? 이런 거 탐켄치. 오야, 이즈리얼 궁 너무 잘 긁혔다. 이럴 땐 피업하면 돼요. 미드에서 피업. 불은 피업막 군사라 스택이 지금 쏠쏠하죠. 피피길도 아닌데도 엄청 쏠쏠하게 차요. 여기서 앞라인 궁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이런 식으로. 자, 이즈리얼 잡아야죠. 이거 못 참지. 넘겨주면 더블유 평평 큐.
적을 처치.
그냥 앞라인 궁. 심지어 저를 문 것도 아니라서 되게 편하게 딜했어요. 블루까지 먹고, 바루스는 또 블루 먹으면 또 마나관리 한결 수월해지니까 늑대까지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없음 말고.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스, 이스 너무 선 넘는다. 아, 죽일 거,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까비, 신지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다행히 까비.
Triple kill.
치감이 아무도 없어서 방금 이렐리아 녹이는데 되게 시간 걸린다. 저도 갈게요, 치감은. 이제 여기서 치감 하나 두른 다음에 사 코어 치감 가고 오 코어로 치감 풀템 올리지 말고 바로 그냥 가엔 먼저 가야겠다, 이번 판은. 아니면 이런 판 란두인도 줘. 앞라인 사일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패시브 쌓고 평, 평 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시야. 와, 맞았는데 까비. 사일 마무리 안 된 건 조금 아쉽다. 여기서 치감 사고 도란 판 다음에 초시계 가면 되겠다. 치감 사고 도란 팔고 초시계. 앞라인부터 천천히. 아우, 나 너무 안 좋게 꽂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힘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탐켄치까지 끌어들였고.
더블 킬.
이거 완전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요. 사천육백 원. 가엔에다가 이거 팔고 란두인을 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나오면 궁 맞추고 바루스 궁입 좋아요. 지금 E 깔아놓고 란두인 키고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까지 가인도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E 깔아놓고 슬로우.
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진짜 이래서 이템 트리에 란두인 가는 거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크, 딜량이 야무졌다.